가율 안녕.
안녕. 아이, 좋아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빠랑 등원을 할 거예요. 아빠가 어린이집 데려다 줄 거예요. 집 앞으로 차가 오는 거지만 아빠가 어린이집 가기 전까지 준비를 하는 걸 할 거예요.
네!
아빠랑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치카치카도 잘해야 돼요. 알겠어요?
네!
<laughs> 화이팅!
네!
시작해볼까요? 가율이 준비 시간.
아이, 비가.
<laughs> 치카치카 뽀로로 칫솔로 치카치카를 할 거예요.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율이가 할 거예요? 잠깐만, 아빠 치약 짜서 주고 치카치카는 가율이가 할게요. 치약을 쭉. 자, 됐어요. 가율이가 치카치카 해볼까요?
왜?
<laughs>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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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치카 열심히 해야죠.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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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네, 아고가.
<laughs> 얼른 치카치카 해요. 준비하는 시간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아고가.
으이그 치카치카 안 해요. 아빠가 도와줄게요. 아, 아빠가 아,
아, 이거 봐. 이거 봐.
치카치카 열심히 해야지 이가 안 아파요.
이거 봐.
이거 빼라고? 왜 빼요? 뭘 빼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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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일어서. 빨리 똑바로.
이거 빼.
뭘 왜 빼, 그거를. 이거 보여줘야지, 가율아. 자, 치카치카.
아, 이뻐.
아, 알겠어요. <laughs> 아, 힘드네요. <laughs> 치카치카, 치카치카 얼른 해야죠. 얼른 하고 유치원 가야 해요. 지금 치카치카만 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이거 봐.
옷도 입고 이 해보세요.
이,
이, 이, 이. 아빠다, 메롱. 메롱. 다시 메롱.
다시 배랑. 그 다음에 우르르 태 하세요. 우르르 태. 그렇지, 태.
안 나오잖아요.
나왔는데요? 됐어요. 그 다음에 세수를 할 거예요. 치카치카 다 했어요. 세수.
에?
가율이가 세수해볼까요?
어디도 있어.
아, 주주시계 찼던 거는 풀고 세수를 할게요. 잠깐 여기 두고 세수. <laughs>
이거도
이거 줘요. 자. 오, 잘하는데요.
가서.
세수해야죠. 이건 손 닦는 건데. 손 이렇게 닦고, 아침부터 까까를 먹었으니 손도 열심히 닦고 세수도 하고. 팔 잡으세요. 팔. 세수해야죠. 세수. 세수해야죠. <laughs> 세수.
아이야도.
계세요.
근데 해줘야 하고 왜요?
손 씻으세요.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흥 해볼까요? 흥! <laughs> 입으로 하는 것 같은데. 입으로 쉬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다 했어요. 짜잔! 아빠가 고른 옷은 요렇게 모자, 티, 바지, 양말까지 아빠가 골랐어요. 오늘은 요걸 입고 어린이집을 갈 거예요. 아빠랑 옷 입기 해볼까요?
네.
자, 옷을 입어봅시다.
아빠 하야. 아빠 하야 해. 응. 아빠 어디 가야 해?
여기 하야요.
어디? 엄마 아부 아이 보지.
됐어?
어.
일로.
네?
<laughs> 일로. 자, 티를 입읍시다.
지,
짜잔. 아이고. 아이 못 늘어나요. 손 치워, 손. 못 늘어나요. 이렇게 하면. 짜잔. 슝.
언제, 어이, 어이,
까꿍. 어잉.
어디? 이쁘다.
이뻐요?
네.
<laughs>
이쁘다.
네, 바지를. 아, 기. 양말은 가율이가 신어볼까요? 가율이가 신을 거예요. 양말은. 잘 신나 한번 볼까요? 잘 안 되는데요. 여긴 아빠가 도와줄게요.
네. 이거야, 아이고, 와줘.
이쪽은 또 가율이가 신어볼까요?
이거야, 아빠가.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쪽은 많이 들어갔네요. 조금만 도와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하면 양말 늘어나요. 자, 이렇게 해서 양말도 신었습니다. 그리고 일어서서 바지를 입어볼까요?
무서워요.
모자는 조금 이따 쓰고요.
왜요?
바지부터 입어볼까요? 바지 발을 잡고 발을 넣고요. 으쌰. 그다음에 이쪽 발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오이, 한 번에 점프를 할 거예요.
선생님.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하는 거예요. 아, <laughs> 아직이요. 봐봐요. 하나 둘 셋 점프. 아직. 다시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점프. <laughs> 날라갔어요, 가율이가.
아무 아야.
미안해요. 아빠가 미안해요.
네.
너무 많이 들었어요.
아기도 아야, 둘, 셋, 아부.
슝 하고 날아갔네요.
네.
자, 이번엔 머리를 묶어볼게요.
도도야.
참.
도도야.
머리 숱이 많고 곱슬이라 머리를 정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머리도 다 엉키네요. 가율아, 아빠가 머리를 잘 못 묶어요.
왜?
그래서 <laughs> 모자를 씌우고 <laughs> 갈 거예요, 어린이집에. 모자를 쓰고 갈 거예요. 어떻게 묶어야지? 저 모자를 쓸 수 있을까요? 고개 들어보세요, 가율. 가율, 고개 이렇게 들어보세요. 하늘 보세요. 가율, 하늘 보세요. 하늘 보세요. 하늘 보세요.
나야.
하늘 보세요.
어이 봐.
응? 가율아, 하늘 보세요. 응. 가율아, 하늘 보세요. 하늘 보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머리 묶는 건 참 어려워요. 양쪽으로 해서 밑에다 묶으면 비니 모자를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좀 머리를 이렇게 묶어주고 이렇게 묶으면 될까요? 가율이는 조용히. 가율이 뭐하고 있어요? 네?
이제 꼭 아빠만.
잠깐만, 가율아, 가만히 있어봐요.
아빠, 엄마,
머리를 묶어야죠.
아빠.
머리 묶고 잠깐만요. 엄마가 왔어요. 앞에 보세요. 네. 엄마가 왔어요.
아빠가 머리 묶어주고 있었다?
<laughs> 엄마가 은행을 갔다 왔어요.
알았다. 이게 뭐야?
그러면 머리는 엄마한테 넘기는 걸로.
<laughs> 머리가 이게.
엄마.
어린이집 차가 왔는지 안 왔는지 볼까요? 아직 안 왔네요. <laughs> 일로 오세요. 차 안 타고 가요. 선생님 차 올 거예요. 오는지 볼까? 선생님 차가 오는지 볼까요? 엄마? 엄마 안녕했어요. 빨리 어린이집 갔다 올 거잖아요.
엄마.
누구예요?
안녕. 어?
누구야? 안녕하세요 해야지, 가율.
아, 가율 아니구나.
가율이 맞아요.
어?
가율이 맞는데.
나 안 보셔도 안 보셔. 많이 컸어.
가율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누구야? 친구야?
머리 싹 묶고, 오, 언니 됐네, 언니. 어?
친구 아니야?
맞아요. 서아야, 서아 한 달 만에 가는 거야, 어린이집.
왜 그래? <laughs> 서하잖아.
어, 오랜만에 보니까 어색한가 봐.
안녕해. 안녕.
동생 아직 안 낳았죠?
네, 다음 달에 나와요.
응. 왜 어색해?
왜요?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아따, 서아야, 가자, 빵빵.
찾았네.
가자. 아, 여기 A동 사신다 보구나.
네?
A동에.
아, 여기, 예, 여기.
예, 예. 저희 여기 아랫방 A동.
아, 네, 좀, 들은 것 같은데, 저 옆에 사신다고.
예, 예. 가자. 아, 원래 촬영 안 했었죠?
네, 2번부터 하는 거예요.
가자.
안녕, 서아야.
안녕.
<laughs> 오랜만.
안녕하세요.
가율이, 안녕.
바로 올라갈게요.
<laughs>
family 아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했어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바쁘신가 봐요 요즘에.
네, 많이 바쁘네.
네. 겨울에 바쁘신 것 같아요.
가율이 가자.
가세요.
가율이 선생님이랑 같이.
다녀오세요.
네, 갈게요.
옳지. 옳지. 야, 우리 가율이 씩씩한데.
가율이 왔어?